그러면은 우리가 서프라이즈 해줄게.
안녕하세요, 포포인데요.
알았어.
오늘은 처음 보는 거죠?
엄마한테도 전해줘.
음.
비트론이에요. 비트론 지금 변신해볼까요? 예. 봅시다. 자, 비트론. 자동차로. 자동차로부터 할게요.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해주세요. 볼까요? 이렇게요. 자, 다음에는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지요. 또 이건, 이번에는 이거를, 이거, 이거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자동차예요. 끝. 쉽지요? 다음엔 로봇으로 할 거예요. 자, 예, 봅시다. 드론 있지요? 여기를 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삐. 다음은 내려주세요. 팔을. 그러면 팔이 나오지요? 띵. 마지막 한 개만 남았어.
는 네임펜을 준비해서요.
띵.
선생님 따랐어요.
변신 완료. 자, 이제 끕시다. 자, 꽝.